어두컴컴한 폐교, 낡은 보건실 문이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열렸어. 혜미, 지훈, 그리고 나 세 명은 숨을 헐떡이며 복도로 뛰쳐나왔지. 방금 전 보건실 안에서 느껴지던 싸늘한 시선과 기괴한 웃음소리는 잊히지 않아. 젠장, 진짜 뭐가 있는 것 같아. 지훈이가 거친 숨을 몰아쉬며 말했어. 혜미는 창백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고 우리 셋 다 겁에 질려 있었지. 복도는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겨 있었어. 희미한 달빛만이 먼지 쌓인 바닥을 비추고 있었지. 혜미가 손전등을 켰어. 빛이 향하는 곳마다 그림자가 춤을 췄지. 더욱 소름이 돋았어. 어서 나가자. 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 우리는 발걸음을 재촉했어. 텅 빈 복도에는 발소리만이 울려 퍼졌지. 그때 복도 저 끝에서 희미한 형체가 나타났어. 처음엔 그림자인 줄 알았지. 하지만 점점 또렷해지면서 숨을 멈출 수밖에 없었어. 형체는 흐릿했지만 인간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어. 기괴하게 일그러진 얼굴, 비정상적으로 긴 팔다리. 그것은 천천히 우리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어.